안녕하세요. 유튜브 촬영 중 인터뷰 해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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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조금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ということで、インタビューを受けてくださるのでしょうか。ちょっとドキドキですけれども、ここ公園ですか？
はい、ここは音羽公園。
音羽公園。
一番博多駅から近い公園なんですけど、皆さんどういうことをインタビューするか、今もう頭入ってます。
うんうん。頭の中っていうか携帯の中に入ってます。 <laughs> 行ってみますか？
行ってみましょうか。
ちょっと私の視線の先にもうすでにいらっしゃるんですよ。ドキドキするんだけどどうしよう。일본 사람은 손으로 사람, 사람, 사람 쓰고
먹었어요.
먹어요. 그러니까 긴장 편하다 です。
어? 없어져요.
돈만 가지고
안녕하세요. 식사 중 죄송합니다.
아, <laughs>
지금부터 인터뷰 해도 될까요? 괜찮아요?
아,
식사 끝나고 어땠습니까?
아, 네. 일단 먹고 있어서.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이따가 물어봐 주세요.
쌍둥이.
아, 네.
쌍둥이. 아, 双子ちゃん。
아, 너무 귀여워요. 안녕. <laughs> 맛있어요?
아, 네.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はい。でもちょっとはお話できたからよかった。変な嫌な顔されなくてよかった。
側にホテルが結構あるのと、あと有名なお肉のお店があって、
うん。ああ。お肉のお店。
でそこもう行列並んでるので、行列並んでる間に私とお話ししませんかみたいな感じで。
うん。え、どこに行列があるんですか？
あそこの今工事現場のお兄様がいらっしゃるあの脇道を入るともうすでに並んでます。
あ、そうなんですか？한국 사람?
かぼちゃ
おお。
見てくれてます。
おー、はじゃん。読めるかな、私の韓国語。
読めます、読めます。読めます、読めます。
じゃん。可愛い女の子がいますけれども、聞いてみましょうかね。ちょっとこれ見てくれたから、いいですか？頑張って。가보자。 안녕하세요. 조금 인터뷰 해도 될까요? 조금만.
어,
유튜브 촬영해도 될까요?
좀 부끄러워가지고.
아, 부끄러워. 얼굴 스탬프? 스탬프 얘기만 촬영해도 될까요? <laughs> 1분, 2분, 2분만, 2분만.
1분. 여기서.
아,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아저씨가 하시다고. 가자! 아,でも電話してるな。
도착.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인터뷰하고.
조금만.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やっぱりちょっと観光してるから時間にあれかな。あ、さっきの公園の家族もうそろそろ食べ終わってるんじゃないですか。
そうですね、そうです。
そうしましょう。
いけるいける。
うん、いけるかな。やべえ、一人もまだインタビューできなかったらどうしよう。
いや、
トラウマになってしまう。あれ、あ、いたいたいたいたいた。さっきのご飯食べてる家族まだいらっしゃいました。ちょっと待って、待って、待って。 안녕하세요. 아, 점심시간. 아, 안 돼요?
아, 저희 공항 가야 돼서.
空港に行くそうです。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하, 인터뷰 하고 싶어. 한국 사람들, 한국분 어디?
声ちっちゃくなってますよ。
<laughs> ちょっと不安が声の大きさに出てしまいましたよね。어떡해.
時間帯かな。
インタビュー few minutes okay. うん。
아, 조금만 인터뷰 해도 될까요? <laughs> 아, 뭐요? 장어?
あ、はい、はい。
아, 장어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와, 진짜요? 에, 한국, 일본 어디 마셨어요? 아, 어느 쪽이 맛있어요?
왜 진짜요? 와, 기뻐요.
아, 유튜브 촬영 중이에요.
아, 네, mihiroom 유튜브 촬영.
아, 그럼
한국 어디서 오셨어요?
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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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군산. 후쿠오카에서 어디에 가셨어요? 응.
하카타역이랑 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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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고 또 투모로우 시모노세키.
에?
응.
우와, 진짜요? 시모노세키에 뭐 타서 가요?
신칸센.
신칸센?
아,
와우.
일본 신칸센 자주 타요? 처음이에요?
어, 가끔.
가끔?
아,
오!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시?
그러니까.
가끔?
<laughs>
근데 무슨 채널?
무슨 mihiroom.
음.
미히룸입니다. 아, 유튜브 촬영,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일본 여행 처음이에요?
아니요.
몇 번이나?
저는 세
한 네 번.
에?
번째.
진짜요?
<laughs>
후쿠오카 他にってなんて言うんですか？
다른데 어디?
아, 삿포로, 오사카.
다른데
오사카, 교토, 도쿄.
京都？도쿄? 우와.
도쿄, 교토, 오사카.
일본 좋아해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 사랑해요. <laughs> このなんて言うんだろうこれ。
뭔가 화명?
파명?
화명.
파명.
아,
이렇게.
아,ラブラブ。うわー、
와우.
부러워요. 부러워요. 우와, 멋지다. 일본 커플 별로 응, 않아요.
이거 잘 안 해놓은.
다 부끄러워서.
아,
아,
응.
부끄러워서.
네, 부러워.
왜?
なんでかな。
왜 부끄러워?
なんか、아마 からかわれるんです。
다 옆에 있는 친구들이 왜
うん。
아, 놀리는
そう、
아,
것 때문에.
うんうんうん。からかわれないですか？
친구들이 왜 이런 화명 해요? 그런 식으로 얘기 안
아,
아, 안 해요.
하시죠?
うわ
한국 사람들은 안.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개인적인 문화가 있어가지고
아,
ー。
이것도 한국 스타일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あ、 조금, 私の夢です。
구미 그 페어룩 하는데 구미라고.
うん。
아, 어, 아.
음, 해본 적이 없어요. 네,そう。
다음에 꼭.
다음에,
<laughs>
지금 남자친구 없어요.
아,
<laughs> 네.
혹시 괜찮다면 하나만 드시고 어떤 맛인지만 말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오.
음, 음, うまい.
와! 일본어 잘하시네요.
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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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여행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어땠어요?
<laughs> うわー、재미있었어요。なんかすごく気さくにお話をしてくださったので、すごくこっちもやっぱり緊張して話しかけるとやっぱ緊張感が伝わっちゃうんだなって勉強になりました。はい、ゴンブが立つそうよ。じゃあこの調子で <laughs> いきたいと思います。来ないですね。今日あれかな、月曜日だもんね。월요일이니까みんな韓国に帰っちゃったのかな。ちょっとこの公園で待ってたんですけど、人通りがなんかね少なくなってしまったので探しに行きます。찾아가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인터뷰 해도 될까요?
네.
조금만. 아, 진짜요? 아, 일본 여행 중입니까?
네.
아, 어디서 오셨어요?
한국이요.
한국.
응, 응.
한국에서, 한국 중에서 어디예요?
대전, 서울, 서울,
대종. 대종. 서울.
서울.
서울?
서울.
오, 서울 가본 적이 있습니다.
네.
네. 후쿠오카에서 어디 가셨어요?
안 가고 그냥 쇼핑 and 食べます.
응. 응. 다른 뭐 마셨어요? 먹었어요?
뭐 먹었지 우리?
<laughs>
모츠나베.
오!
그리고 또 뭐 먹었지?
나 혼자 먹은 거.
규카츠, 규카츠.
규카츠. 한국 분들이 규카츠 진짜 좋아해요.
규카츠. 와, 맛있었어요?
음, 맛있었어요.
아, 자, 마지막 질문 저 잠깐만요.
마지막 질문.
잠깐만요. 아,焦る、
大丈夫、大丈夫、大丈夫。
아, 베스트 사진을 보여주세요. 여행.
사진, 여행.
후쿠오카 베스트 사진. 오.
보고 싶어요.
한국말 잘하시죠?
네?
네, 잘하시죠, 한국말.
예, 아직 멀었어요.
사실 <laughs> 5월 달에 미야코지마 갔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한국에서 직항이 있어가지고,
직항. 우와, 미야코지. 우와, 아름다워요.
그때는 친구랑 갔어요.
친구랑.
음.
와우, 너무 예뻐요.
똑같이 예쁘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아, 네네.
<laughs>
아무튼 되게 예뻤어요.
<laughs> 네네네. 와, 예뻐요.
아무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합니다. 아, 뭐 좋은 여행 되세요.
さよなら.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절하다.
아, 유튜브, 아, 유튜브, 아, 네, mihiroom. 아,
미히로룸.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私はインタビューもそうなんですけど、チャンネル登録もしてほしいという思いでインタビューをしてるんですけど、これをすっかり忘れちゃいますね、私。ダメですね。カップル、カップル、カップル、カップル、カップルは韓国の方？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인터뷰
인터뷰 해볼래?
네.
조금만, 조금만.
네, 조금만. 네네.
아, 진짜요?
뭔가 주고 잡고 있으세요?
예.
아, 야끼니쿠 너무 웨이팅 길어가지고.
여긴 너무 오래 기다려요. 예, 길어가지고
그래요.
맛있어요?
아, めちゃくちゃ並んでてまだなんですって。
안 먹어봤어요.
아,
언제까지 있으세요?
저희
10월 3일, 그러니까 수요일까지,
수요일.
아직 시간이 있으시네요?
수요일?
아마 4시부터 시작할 것 같아요.
목요일까지. 그래서 내일
아마.
4시부터, 내일 4시에 오려고요.
아마.
그래서 인터뷰는 어떤 인터뷰?
자, ぜひぜひ.
아, 인터뷰.
네.
아, 감사합니다.
이쪽 인터뷰.
아, 인터뷰. <laughs> 일본, 몇 번이나 가본 적이 있습니까?
아, 두 번.
두 번?
오사카 왔고, 여기 후쿠오카.
응. 오. 오. 아, 오사카, 후쿠오카 어느 쪽이 좋았어요?
저는 후쿠오카.
후쿠오카?
응.
왜요?
후쿠오카가 한적해서?
그러니까 좀 조용하고 사람 너무 많진 않고 좀 더 조용한 느낌이어서
한족? 시센? 응,
오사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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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여기가 더 좋아.
그래서 후쿠오카.
아, 사이 너무 좋아요.
왜? <laughs>
<laughs> 일본 남자, 일본 여자, 한국 남자, 한국 여자 차이 있어요?
응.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차보?
잘 아직 まだわからないです。
잘 모르겠어.
어,
자, 반대로 제가 물어볼게요. 미히로 씨가 한국에 갔을 때 어떤 차이 느껴요?
응. 남자 코? 코, 오하나.
꽃다발?
꽃다발을,
부러워요.
꽃다발.
응,
꽃다발.
아.
선물 프레젠토?
아, 기념일에?
기념일가 부끄러워요.
부러워요.
부러워요.
부러워요. 부러워요. 부러워요. 나それが그거, 너무, よく見える.
자주 봐요.
자주 봐요.
자주 만난다.
왜냐면 자판기도 있잖아요.
꽃 자판기.
아, 꽃다발 자판기 있어요.
꽃잡을 꽃 자주 준다고.
응.
일본 사람들이 그런 거 별로 안 하더라고요.
응, 응, 응. 응. 저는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뭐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어디서? 아, 콘텐츠를?
콘텐츠.
서울 자주 가시고 활용 많이 하는데요.
서울에서 불닭볶음면 이런 거 드셔보시고.
불닭볶음면.
볶음면?
매운 거.
辛い 불닭볶음면.
응.
매운 거 많이 먹어보고.
아, 매운 거?
매운 거.
오.
명동, 홍대 이런 데 가니까 외국인.
명동. 응. 아, 외국인 多いですよね。
福岡だけですか？来たことある日本。
大阪。
大阪か。
うんうん。
東京は아직 안 가셨어요?
東京都、はい、なんだっけ。いらっしゃいませ。
오세요.
꼭 오세요.
아,
꼭 오세요.
야키니쿠
야끼니쿠 추천.
焼肉추천.
해주세요.
大東園。
이온? 이온?
そうですそうですそうです。
아, 저는 mihiroom 유튜브 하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いいな。ずっとくっついてる。ずっとくっついてる。いいな。부러워요。あー、彼氏欲しい。わー、やったー。です。頭です。正直ね、ごめんけどみんな。 <laughs>